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여기는 경기도 군포입니다.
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예. 금천 가산동에서 물건을 하차하고 지금 군포로 좀 쭉 나왔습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어, 여기는 지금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 분. 군포에서 칠곡 석적에 가는, 어, 제품 상차하기 위해서, 어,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네. 곧 있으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저 요즘 아침에 새벽에 나올 때, 아, 안개가 많이 끼가지고 엄청 힘드네. 평상시보다 조금 뭐 일찍 나와야 될 것 같아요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군포 첨단 산업대단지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그래야지만 이래 안개 낀 지역은, 어, 빨리 못 가기 때문에 약간 좀 아침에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오늘도 뭐 안개 때문에 좀 천천히 왔디, 어, 서울에 들어오니까 뭐 차량이 좀 많이 정체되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어, 이 앞에 이제 도착한 것 같은데 일단 물건 픽업하겠습니다.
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. 제한 높이 오 점 이 미터입니다.
어, 오늘의 꿀짐입니다. 아주 간단한 거 하나. 오늘 행제했어. 오늘 쪽 빨았어. 방금 상차한 물건. 음. 이거는 꿀짐. 요거 덕분에, 어, 이걸 상차할 수 있었어. 오늘 일 다 했습니다. 요거 저, 어, 잘 안 보이노. 음. 오늘 저, 저, 군포에서 꿀짐 실어가지고 다행히 용인 기흥에서 대구 이현동 오는 거 하나 싣고, 요, 석적 오는 거 하나 싣고 해가지고 뭐 지금 하차 다 하고 지금 서울 구로 가는 거 짐 실러 갑니다. 오늘도 이렇게 해서 하루를 마쳤습니다. 오늘은 뭐 짐이 간단하고 아주 좋은 일이, 용달차가, 용달차를 하게 되면, 운송하게 되면, 어, 기사들이 다 원하는 짐, 좋아하는 짐, 그게 걸려서 기분 좋게 하차하고 이제 퇴근했습니다. 내일은 구로동 갔다가 어, 영등포, 영등포에서 내려오는 짐 음, 미리 맞춰놨습니다. 그거 싣고 내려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안전사고 없이 하루를 마감하게 되어서 좀 좋습니다. 음.